사도행전 17장 10절에서 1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밤에 형제들이 곧 바울과 실라를 베레아로 보내니 그들이 이르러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니라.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아니하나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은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베레아에서도 전하는 줄을 알고 거기도 가서 무리를 움직여 소동하게 하거늘 형제들이 곧 바울을 내보내어 바다까지 가게 하되 실라와 디모데는 아직 거기 머물더라. 바울을 인도하는 사람들이 그를 데리고 아덴까지 이르러 그에게서 실라와 디모데를 자기에게로 속히 오게 하라는 명령을 받고 떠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베뢰아 교회 성도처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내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신앙생활을 잘하려고 하는데 때로는 그 기준이 그냥 내 기준이 돼버리는 거예요. 내 생각에 요 정도는 신앙생활을 잘하는 거다. 그러다 보니까 그게 흔한 말로 복불복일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잘 되면 괜찮은 신앙인이 될 수 있는데 그렇지 못하면 나 홀로는 참 좋은 신앙인인데 그러나 객관적으로 어느 누가 봐도 저걸 신앙이라고 할 수 있을까 싶은 이런 안타까운 모습도 보일 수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고, 그래서 우리가 오늘 물론 성경 말씀을 통해서 기준이 돼야 되지만 오늘 베뢰아 교회 성도들의 모습을 통하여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좋은 신앙인의 모습이 아니겠는가 그런 생각을 해보고, 또 이런 성도들이 있는 교회가 좋은 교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 말씀을 살펴봅니다. 10절에 보면 밤에 형제들이 바울과 실라를 베레아로 보냈다 이렇게 말합니다.
왜냐하면 이미 알고 있는 것처럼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 유대인들이 찾아와서 요즘 말로 말하면 조직폭력배들을 동원해서 바울과 실라의 복음 전도를 방해하고, 그래서 부랴부랴 어디로 왔느냐? 데살로니가에서 베레아로 왔습니다. 두 가지의 관점이에요. 그들의 그런 폭행과 또 위협으로부터 피하는 그런 관점이 있었고, 또 하나는 복음을 전하기 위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가지가 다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만 놓고 얘기할 수는 없다. 결국 데살로니가에서 피신해 오는 모양이었지만 데살로니가에서의 바울과 실라가 내 일신상의 안위를 도모하기 위해서 도망쳐 온 것이 아니라, 역시 베레아에서도 보면 바로 말하는 겁니다. 10절에서 그들이 베레아에 도착해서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갔다. 바울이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는 것은 단 한 가지 이유 때문이죠. 뭐였습니까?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결국 바울이 도망을 치는 모습 같아 보였지만 그게 도망이 아니라 두려움 때문이 아니라 복음을 증거하기 위함이었다라고 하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면서 11절 읽어보겠습니다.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뭐라고 말하냐면 데살로니가 사람들보다 더 너그럽다. 첫 번째가, 두 번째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는다. 그리고 날마다 성경을 상고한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라고 말할까, 표현하면 이 데살로니가는 좀 거칠고 투박한, 제 친구들이 경상도 지역에서 목회를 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10년, 20년이 다 돼가도 지금도 적응이 안 된다는 거예요. 네. 하는 말투들이 막 싸우는 말투처럼 막 내질르고 이래가지고 <laughs> 지금도 20여 년 목회를 해도 당회하거나 이런 거 하면 적응이 안 된다는 거예요. 개인적으로 얘기해 보면 전혀 그렇지 않은데 회의할 때는 막 소리를 지르고 막 흔한 말로 내질러 가지고 이 사람들이 지금 회의를 하자는 건지 욕을 하자는 건지 구분이 안 된다고 그래요. 지금도 적응하기가 어렵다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뭐 어느 특정 지역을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 데살로니가가 투박했다는 거예요. 거칠고 투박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반면에 이 베뢰아 사람들은 섬세하고 세련되고 순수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표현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말합니다. 데살로니가 사람들보다 베뢰아 사람들은 더 너그러웠다라고 말해요. 여기서 말하는 너그러운 것은 사람이 뭐 좀 인자하고 너그럽다 뭐 이런 의미보다는 그들의 가문이 데살로니가의 사람들보다 베레아의 사람들의 가문이 훨씬 더 좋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가문이 좋았다. 이 한마디의 말에 여러분들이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실 거예요. 가문이 좋았다. 그런 말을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데살로니가 사람들의 거칠고 투박함보다 이 사람들은 더 세련되고 그럼에도 순수했다, 이런 말을 하고 있고, 뭐라고 말하냐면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는다. 무조건 받아들이진 않는데, 그런데 어떻게 하느냐? 말씀을 허투루 받아들이지 않고 진지하게 기도하고 묵상하고 그리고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말씀을 받아들인다라고 하는 거예요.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그렇게 수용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날마다 또 하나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 볼 수 있는 건 사실 여기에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는 모습들이 다 들어있지 않을까요? 가정의 분위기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신앙적인 분위기가 될 수 있다면, 그리고 말씀을 허투루 받아들이지 않고 진지하게 기도하고 정성껏 말씀을 받아들이고, 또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또 집에 가서 다시 하나님 말씀을 펴놓고 읽고 묵상하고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치는 삶이 그게 신앙생활의 모습이 아니냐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12절에 보니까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귀부인과 남자도 적지 않았다. 베레아에 와서도 역시 회당을 중심으로 복음을 증거했는데 역시 믿음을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많이 생겨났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을 하냐면 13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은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베레아에서도 전하는 줄을 알고 거기도 가서 무리를 움직여 소동하게 하거늘.
그 데살로니가에서 베레아까지는 거리가 80km 정도 됩니다. 80km. 가까운 거리 아니죠. 지금부터 80km 가려면 1시간 반 이상은 차를 타고 빠르게 가도 가야 되는데, 이때는 뭐 차가 없었으니까 얼마나 거리가 많았겠습니까? 근데 유대인들이 바울이 데살로니가에서 조직 폭력배들을 동원해가지고 바울을 해치려고 했는데 어떻게 도망쳐가지고 베레아에 가서 얘기 들어보니까 거기서도 또 복음을 전하는데 믿는 자들이 많아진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듣고 그 사람들이 어떻게 했어요? 80km를 길을 건너가지고 거기까지 쫓아온 거예요. 참 열심 대단하죠. 네, 참 대단한 열심들이에요. 먼 거리입니다. 거기까지 와서 동일한 방법으로 사람들을 선동해서 바울과 실라의 복음 사역을 방해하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14절 말씀에 형제들이, 이 형제들은 뭐냐면 베레아 사람들을 말해요. 형제들이 바울을 내보내서 바다까지 가게 하되라고 말합니다. 베레아 사람들이 아까 말한 데살로니가 사람들하고 베레아 사람들은 아예 근본적으로 사람들이 다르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들은 신사적이고 젠틀하고 순수하고 말씀에 대한 열정이 있고, 그래서 바울과 실라의 복음 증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마주하고 정말 착실하게 예수 잘 믿는데, 어디서 갑자기 굴러온 폭력배들이 와가지고 막 교회를 들쑤셔놓고 난리를 치니까 이 사람들이 아 이거 큰일 났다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했느냐? 바울을 보호해줘야 되겠다라고 해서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바울을 바다까지 가게 했다. 근데 실라와 디모데는 아직 베레아에 남게 하고, 15절 말씀입니다. 읽어볼까요? 바울을 인도하는 사람들이 그를 데리고 아덴까지 이르러 그에게서 실라와 디모데를 자기에게로 속해 오게 하라는 명령을 받고 떠난다. 이 베레아 사람들, 베레아 성도들이라고, 베레아 교회라고 표현하겠습니다. 베레아 교회 성도들이 데살로니가서 유대인들이 폭력배를 동원해서 아주 바울을 죽이려고 덤벼드니까 도와 돌봐줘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바울을 어떻게 하느냐? 몰래 바다를 통해서 배를 타고 아덴 그리스까지 가도록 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베레아에서 아덴까지 거리가 얼마냐면 320km예요. 320km. 근데 그 길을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바울의 신변을 보호해주기 위해서 베레아 성도들이 바울과 함께 동행했다는 거예요. 가는데 320km, 오는데 320km. 그 시간과 에너지 엄청났을 거예요.
그래서 이 사도행전을 기록한 게 누가인데, 누가가 베뢰아 사람들이 너그럽다, 그들의 가문에 좋다, 가문이 좋다라고 표현하는 건 단지 그 사람들이 말씀을 잘 받아들이고 신중하게 받아들이고 말씀을 묵상하고 요렇게 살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신앙이 좋다, 가문이 참 좋다라고 표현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뭐냐? 바울을 아덴까지 320km 왕복 640km의 그 고통스럽고 험한 길을 도대체 뭘 얻고자 이 베뢰아 사람들이, 베뢰아 성도들이 바울을 보호하고 그를 안전하게 돌봐주기 위해서 그렇게 헌신적으로 노력하는 그 모습을 보고 사실은 그래서 이 사람들은 너그럽다, 가문이 좋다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그런 생각을 좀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정리를 좀 해보면, 일단 바울은 어느 곳에 가든지 일단은 방해자들이 있었다. 그러나 어느 곳을 가든지 바울은 복음을 전했고, 그리고 어느 곳에 가서든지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구원의 열매가 있었다 라는 걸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내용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복음은 우리가 전하지 않아서 열매가 없는 거지, 전하면 반드시 열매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저 여러분들이 구원의 복음을 선포하는 하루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생각하는 것은, 베뢰아 사람들은 성급하고 조급하지 경솔하지도 않았지만 그들은 은혜를 깊이 체험하고, 그러므로 그들은 쉽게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뿌리 깊은 신앙인이 되었다 하는 거예요. 결국 신앙생활을 잘하는 비결은 거기에 있는 거예요. 베뢰아 사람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을 허투루 받아들이지 않고 신중하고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또 내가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고 묵상하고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치는 삶을 통하여 결국 믿음이, 뿌리 깊은 신앙이 생겨나는 거죠. 그러니까 흔한 말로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이 상황으로는 결코 신앙은 절대 성장하지 못한다 하는 생각도 해보는 거예요. 또 하나는 이 80km나 되는 그 먼 거리까지 쫓아와서 폭력배를 동원해서 바울을 해하려고 하고 복음을 방해하는 이 유대인들, 대단하지 않아요? 그 열심이.
저는 이 유대인들도 진짜 대단하고 생각을 해요. 자기 동네, 우리가 살고 있는 데 와가지고 어느 날 갑자기 굴러온 바울 같은 사람이 뭐 이상한 얘기하면 그거는 못 받아들여서 뭐 배척할 수 있다 쳐요. 근데 80km나 100km 가까운 거리를 또 갔다가 오면 그 사람도 200km잖아요. 그 길을, 그 열심을 보면 참 그 열심이 대단하다. 근데 그릇된 열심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신앙생활 하면서도 열심이 있는데요. 그 열심이 때로는 그릇된 열심이 되면 하나님의 영광도 되지 않고 교회의 유익함도 될 수 없고 성도들에게 덕이 되지도 않고 또 주의 종들의 사역에 도움도 될 수 없다. 그래서 우리가 열심을 갖되 그릇된 열심이 아닌 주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열심을 가져야 된다. 저는 그 열심이 누구를 샘플로 봐야 되냐? 베뢰아 교회 성도들의 모습을 봐야 되지 않나 하는 거예요. 같이 먼 길을 움직이지만 먼 길을 움직이는 동기와 과정과 목적이 결과가 다른 거예요. 유대인들은 바울을 박해하고 복음 증거를 방해하기 위해서 그 먼 길을 찾아다니면서 열심을 내고 있고, 베뢰아 성도들은 바울을 보호하고 바울이 올바로 복음 증거를 잘하고 안전하게 감당할 수 있도록 바울을 보호하기 위해서 먼 길을 동행하는 그 모습을 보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 해야 될까는 답은 나오지 않겠습니까? 교회가 어려움이 있을 때에 또 성도들이 어려움을 겪는 상황이 생길 때에 또는 주의 종들이 어려움에 처할 때에 어떻게 할 거냐 하는 거예요. 베뢰아 교회 성도들처럼 정성을 다해서 교회를 돌보고 성도들을 돕고 또 주의 종들을 돕는 이 모습이 좋은 신앙의 모습이 아니겠느냐 하는 것이죠. 결국 그런 신앙, 그런 삶이 오늘 사도행전을 통해서 누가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이 표현하는 것은 너그럽다. 그 얘기는 그 전통이 좋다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며칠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통은 만들어가는 거라고 그랬어요. 어느 날 갑자기 생겨난 것도 아니고 만들어가는 거라 그랬어요.
우리 교회가 지금도 좋은 모습들이 많이 있지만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들을, 그런 좋은 전통들을 많이 만들어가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리고 축복합니다. 우리들이 신앙생활하면서 내가 좋은 신앙인이 되고 싶으면 그냥 베뢰아 교회 성도들의 모습처럼 살면 그게 정말 좋은 신앙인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고, 그래서 내 생각과 내 가치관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내 생각과 가치관이, 우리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이렇게 행동하고 이렇게 생각하고 처신하고 말하는 것이 교회에 유익한가? 이렇게 말하는 나의 삶이 하나님의 교회에 지금 유익함을 주고 있나? 성도들에게 유익을 주고 있나? 또 주의 종들의 사역에 도움이 되고 있나? 생각을 해보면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여러분, 베뢰아 교회 성도들의 좋은 모습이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돼서 그 모습이 축복이 되고 또 그 모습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그런 복된 오늘 하루, 또 저 여러분들의 개인, 우리들의 가정, 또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그래서 주님 앞에 설 때에 정말 잘했다 칭찬 듣고 상급받는 그런 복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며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내가 어떻게 하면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을까? 사실 이 새벽에 나온 우리들은 그 고민을 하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새벽을 깨우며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하는 방법은 베뢰아 교회 성도들처럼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다면 아름다운 믿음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면, 우리들 개인이, 우리 가정이, 우리 모든 성도들이 베뢰아 교회 성도와 같이 하나님 앞에 믿음 생활할 수 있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말씀을 받아들이고 말씀의 뿌리가 내려 흔들림 없고 변함없는 그런 믿음을 갖게 하시고, 그 믿음이 나 홀로의 나만의 믿음이 아니라 그것이 교회의 유익이 되고 성도들에게 덕이 되고 또 주의 종들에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그런 삶으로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베뢰아 교회 성도들은 데살로니가 성도들보다 더 너그럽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 표현이 이제는 베뢰아 교회 성도들을 향한 말씀이 아니라 우리 신광명교회를 향한, 우리 신광명교회 성도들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오늘 하루도 하나님 영광 위해서 살게 하시고 하나님 영광에 살아갈 때 저희들 마음껏 행복해 할 수 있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이것을 방해하는 어둠의 세력들이 결코 방해할 수 없도록 우리 하나님 하늘의 불말과 불병거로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